올해도 작년에 못지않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우드베리 이천십구 년도 신입생 설명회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그, 아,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아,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호텔입니다.
어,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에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어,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우드베리 포레스트 입학 설명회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저희 학교 소개를 제가 어, 하자면은 저희 학교는 뭐 네이버나 이런 구글에서 많이 찾아보셨을 겁니다. 보통 뭐 top boarding, 명문 boarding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저희 우드베리 포레스트 스쿨의 제일 큰 장점은 어, 백 퍼센트 boarding, 백 퍼센트 boarding으로 있고요. 전 all boys입니다. 남자 백 퍼센트 boarding 학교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자랑하고 싶은 게, 어, 국제학생의 인원수가 아주 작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또 저희 한국, 예, 저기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아도 저희 지금 아홉 명 재학생이 있거든요. 총 삼백구십육 명 중에 아홉 명이에요, 한국 학생이. 그래서 그게 뭐 장점으로 저는 아주 보는데 단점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단점보다는 장점이 아주 많은 그런 메릿 있는 학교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저희 학교가 재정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학비가 다른 boarding에 비해서 많이 비싸지도 않고, 그렇다고 하면 많이 싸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근데 저희 학교 교육을 보면 아주 한 육만 불 넘는 학교에 절대 뒤지지 않는 너무 양질의 교육을 받고 있지만 그 재정에서 학생들의 그 부담을 덜어주는 그걸로 해서 재정 부분에서도 어느 거의 제가 알기로는 뭐 한 top 자신 있게 자부 있게 top five 안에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교 재정은. 어, 그래서 정말 양질의 교육을 너무 좋은 환경에서 어, 많은 경험과 해서 잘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저도 아이들을 믿고 보내고 있는 학, 그 학부모 중에 한 명이고요. 참고로 저는 지금 어, 십 학년의 권성민 학생, 재학생 엄마입니다. 예. 그리고 더 전문적인 이제 학교 설명은 오늘 미국에서 직접 저희 입학 사정관 선생님이시거든요. 스캇 쉔버거 선생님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매년 그, 어, 본교에서 입학사정관님이 오십니다. 그래서 한국에 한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체류를 하고 계시는데, 네, 이번에도 예외 없이 네, 우리 스캇 쉔버거 선생님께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Good evening, everyone, and thank you for being with me this evening. Uh, I appreciate you spending your time uh, with us to get to know Woodberry Forest School just a little bit better. And for our uh, current parents and uh, the Parents Association, thank you for uh, hosting this wonderful event. And, and more importantly, thank you for sharing your sons with us. We are honored that they are part of our community. Uh, for those new to Woodberry, we are an all-boys, all-boarding school.
One second. Uh, they want me to interpret what you are saying.
Oh, okay.
<laughs> 저보고 이제 나중에 끝난 다음에 이게 뭐 요약을 해갖고 통역을 해달라 그러는데 되도 않는 얘기고요. 내 메모리로는. 네, 그래서 중간중간 예, 제가 좀 설명을 곁들여서 영어를 다 잘하지만 여러분은 제가 통역하는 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꼭 확인을 좀.
Yeah.
<laughs> Okay, please go ahead. 우리 이제 앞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요. 우드베리 학교에 우리 그 회장님께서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관전 포인트는 이 학교는
The young men in the room that are considering coming to the U S and to Woodberry for school, if you feel like there's something more out there beyond just memorizing facts and being a good student, that your education is bigger than that. It's about growing as a man uh, in addition to uh, an academic, academic, then perhaps Woodberry is right for you. If you believe that, come and join our adventure, because uh, every day will be such.
오늘 그 얘기 많이 듣네요. 우드베리가 진짜 <clears throat> 남자를 만드는 학교다. <laughs> 그죠? 네, 여러분의 아이가 단순히 뭔가를 이렇게 습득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memorize, 뭔가 이렇게 그냥 암기하고 이런 공부가 아니라 정말 공부다운 공부를 한번 해서 자기의 꿈, 큰 꿈을 한번 실천해 보기 위해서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도전을 해보고 싶은 여러분의 자녀가 있다면 우드베리를 한번 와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가 조금 팁을 드리자면 정말 희한한 게요. 우드베리 진짜 좋은 학교 맞습니다. 그런데 성적만 갖고 뽑는 학교가 아닙니다. 저도 지금도 좀 모릅니다. 너무너무 성적 좋은 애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성적은 꼭 그렇지는 않은데도 들어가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저도 그 비밀을 모릅니다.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어, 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 훨씬 connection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기 지금 찬영이, 인영이 엄마 계시는데 아들이 큰애가 우드베리를 가면 동생, brother, brother, younger brother 쭉 이렇게 우드베리 가게 돼 있거든요. 거의 자동으로. 그 얘기는 뭐냐면 어차피 나는 아들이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초등학교 때부터 여기 와갖고 이렇게 스카 My son is in the fifth grade right now. And next year, Scott! My son is in the sixth grade right now. 이렇게 갖고 자꾸 얼굴 도장을 찍어 놓으면, 네, 그러면 도움이 됩니다. 어, 진짜 도움이 됩니다.
팁입니다.
그리고 인터뷰도 그냥 여기서 오늘 도장 찍고 가는 게 아니라 가서 또 막, 예, 도움 됩니다. 예. 오케이, go ahead.
I would,
큰 팁인데요.
그죠? 예, 이게 보통 안 주는데요.
Scott, my son is in the ninth grade now.
Is it?
I would, I would end up by saying that we have a rich tradition at Woodberry of very strong young men from South Korea coming and joining our community who have done wonderful things on our campus, uh, including become valedictorians of our school. Uh, most importantly, to uh, a T, every one of those young men has come to Woodberry to be made better and in return engage in our community and make us a stronger school. Um, we would ask that if you come to Woodberry, that you take that very seriously. You come, uh, to our campus to make us a better school and in return be made better yourselves.
그 누, 아, you mean right?
Talking about? Uh, the valedictorian?
아, you mean 준표?
Oh, I yeah, Junpyo.
아, 오케이.
<laughs> You might have seen him in a video.
아, 그래 그래.
<laughs>
여기 그 저기 준표, 준표 엄마 잠깐 좀 일어서 보세요. 네. 아, 저 저분이 그 유명한 조금 아까 소개한, 네, 우리 그 한국에서 아주 유명한 학생이 와가지고 우드베리에 아주 이렇게 회오리 바람 아, 이렇게 일으키고 간. 그래서 그 우드베리라고 하는 학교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그 지역사회의 한국인의 위상을 이렇게 회오리를 쳤던 바로 준표. 준표가 이제 작년에 졸업했죠? 맞나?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예, 작년에 졸업을 하고 이제 콜롬비아 대학을 갔는데, 어, 준표가 전교 일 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작년 구월.
그래서 졸업할 때 한국 학생으로 지금까지 처음이죠?
두 번, 두 번.
두 번째입니까? 두 번째가 우리 아들이 아니었죠? 하여간 준표가, 어, 우드베리의 하나의 획을 그은 아이가 맞습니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소개를 하자면 아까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기숙사의 제일 위층은 선생님이 상주하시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층이나 일, 이 층은 재학생이 기숙사 동이면 위층은 선생님이 해서 한 동에 한 선생님이 감독을 하고, 그래서 아주 뭐 오히려 제, 제보다 지금은 선생님들이 저희 아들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주 큰 장점 중에 하나고, 아까 또 잠깐 말이 나왔지만 저희 학교의 최고의 그거 아너 시스템, 이거는 어, 세 가지거든요. 거짓말, 도둑질, 컨닝, cheating. 이거는 뭐 어떤 학교는 쓰려 뭐 이렇게 그런 게 있다면 저희는 그냥 저희 아들 표현대로 one one kill이라더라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예, 그래서 뭐 남자 학교라서 좀 폭력적이거나 뭐 이런 문제는 정말 없는, 너무나 믿을 수밖에 없는 학교 분위기가, 그리고 어, 뭐, 뭐 치안, 안전 이런 거 모든 것들이 오히려 남학교가 이렇게 깨끗해 할 정도로 기숙사, 그리고 아까 다 보셨지만 저게 밖에서 촬영한 게 아니고 모든 사진이 학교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만큼 학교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뭐 감사합니다. 저한테 우드베리는 오늘 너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기 조금 이렇게 다과 준비돼 있으니까 맛있게 드시고 궁금하신 점은 이렇게 다 선배님들 다 끼어 계시니까 언제든지 여쭤보시면 되고, 또 신입분들은 제 연락처 다 아시죠? <laughs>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개인적 질문 환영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 빛내주신 스캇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